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은 선악과를 먹고 죄를 지은 이후에 바로 그 직후 이후의 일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 칠 절 말씀을 보시면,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 자기들이 벗은 줄을 알고 무화과 나무 잎을 엮어 치마로 삼았더라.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고 난 이후에 이런 결과를 기대하지 않았습니다. 선악과를 먹고 나면 하나님과 같이 되겠지, 하나님과 같이 될 수 있을 줄 알고 그 선악을 알게 하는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 열매를 먹었습니다. 그런데 그 열매를 먹자마자 바로 나타난 현상이 무엇인가? 이에 그들의 눈이 밝아져 벗은 줄을 알고, 자기들이 벗은 것을 깨달았다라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사실은 이들은 선악과를 먹기 전에도 벗고 있었습니다. 벗은 몸으로 있었습니다. 똑같이 벌거벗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선악과를 먹고 난 이후에 자기들이 벗은 줄 알아졌다. 왜 그런가? 오늘 성경 말씀에 보면 그들의 눈이 밝아져서 그렇게 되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들의 눈이 밝아졌다라는 것은 그들에게 그 안에 죄가 들어왔다. 죄로 인해서 내가 내 스스로를 인식하는 그 인식이 죄로 인해서 왜곡된 인식이 되고, 그래서 자기 스스로를 수치스럽고 부끄럽게 여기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한마디로 하나님을 떠나서 하나님의 영광이 그들을 떠나버리니까 그들이 그 스스로를 보기에 수치스럽고 부끄럽게 여기게 되었다라는 의미입니다. 죄 짓기 전에 이들은 하나님의 영광으로 충만했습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 원형 그대로 에덴 동산에서 하나님의 영광과 함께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며 살았습니다. 그런데 죄를 짓고 난 이후에 하나님이 떠나버리니까 자기 스스로 얼마나 수치스럽고 부끄럽고 초라한 죄된 인간인지 스스로를 인식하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을 인식하고 하나님이 나와 동행하신다라는 믿음으로 살면 내 스스로 보기에 부끄럽지 않습니다. 그러나 내가 죄를 짓고 난 이후에 하나님이 나를 떠났다 생각하고 내 스스로를 보기에 수치스럽고 부끄러움에 빠지면 하나님이 없는 우리의 삶은 정말 흙만 남은, 육만 남은 그런 비참하고 초라한 그런 것이 바로 바로, 바로 죄 짓고 난 이후의 사람의 모습, 또 우리의 모습인 것입니다.
죄 때문에 하나님이 떠나고 나면 우리에게 남는 것은 벌거벗은 마음, 부끄러운 마음, 수치스러운 마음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내 스스로, 내 스스로 나를 용서할 수 없고 내가 대체 왜 이런 죄를, 죄를 지었는가 스스로 용납하기 힘들고 점점 절망으로 바닥으로 떨어져 가는 것이죠. 그래서 이들이 어떻게 하느냐, 팔 절 말씀을 보시면 그들이 그날 바람이 불 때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아담과 그의 아내가 여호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 나무 사이에 숨은지라. 이들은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 사이에 숨어버렸습니다. 이들이 어떻게 숨었느냐? 팔 절 초반에 보시면 그들이 그날 바람이 불 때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그랬습니다. 여기 보면 그날이라고 돼 있죠. 네, 정관사 그날이 붙었습니다. 이 그날은 어떤 날입니까? 이들이 죄를 범한 직후, 바로 죄를 범한 그 날입니다. 이들이 죄를 범한 직후에 하나님은 바로 이들에게 다시 찾아오셨습니다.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그랬습니다. 이들은 죄를 짓고 하나님을 떠나버렸고 또 이들에게 하나님의 영광이 떠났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죄를 짓고 난 이후에 지체하지 않고 이들을 다시 찾아오신 것입니다. 동산에 거니시는 여호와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바로 이들에게 찾아오시고 내려오셔서 미루지 않고 지체하지 않고 이들에게 오셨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악한 영이 틈타지 않도록, 사탄이 하나님과 이들 사이의 관계를 틈타지 않도록 하나님은 다시 이들을 바로 찾아오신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렇게 오셨다면 이들은 어떻게 해야 합니까? 하나님이 자기를 다시 찾아오셨는데 어떻게 행동해야 됐을까요? 하나님, 저희가 잘못했습니다. 하나님이 먹지 말라고 한 그 동산 중앙에 있는 열매를 저희가 먹었습니다. 저희가 정말 잘못했습니다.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 바로 하나님께 이렇게 죄를 고백해야겠죠. 그런데 이들이 한 일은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낯을 피하여 동산 나무 사이에 숨어버렸습니다. 어떻게 보면 죄를 지은 것보다 더 잘못한 것은 죄를 짓고 난 이후에 그 죄를 숨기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 낯을 피하여 숨은 것, 죄를 고백하지 않은 것, 회개하지 않은 것, 그것이 이들이 잘못, 더 잘못된 일, 더 잘못한 일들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들이 동산나무 사이에 숨는다고 숨을 수 있습니까? 하나님이 천지의 창조주이신데요. 그들이 보기에 숨었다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은 하나님 앞에 우리가 어떻게 숨을 수 있겠습니까? 여기 팔 절 말씀에 보니까 여호와의 낯을 피하여 그랬죠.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여 라는 말입니다.
이 말은 우리가 주일마다 살피고 있는 요나서에 나오는 말씀이죠. 요나서 일 장 삼 절에 두 번이나 나오는 말씀입니다. 요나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다시스로 내려갔다. 또 요나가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여 라는 말씀이 요나서 일 장 삼 절에 두 번이나 말씀합니다. 요나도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여 숨어버렸습니다. 하나님이 자신이 가장 싫어하는 니느웨로 가서 하나님의 복음의 회개의 복음을 전파하라 라는 그 말씀을 순종하기 싫어서 요나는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여 다시스로 가는 배를 타고 떠나갑니다. 그리고 계속해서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여서 배 밑바닥으로 내려가서 깊은 영적인 잠에 빠져들고 말죠. 그런데 그렇게 여호와의 얼굴을 피한다고 숨는다고 숨어 짓겠습니까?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파도를 일으키셔서 바람을 일으켜서 잠자고 있는 요나를 깨우십니다. 배 밑바닥에서 깊은 잠에, 영적인 깊은 잠에 빠져있는 요나를 깨우시고 흔들어 올리십니다. 그리고 선원들이 요나를 깨우고 제비를 뽑게 되고 요나가 뽑힙니다. 결국 요나는 자신이 여호와 앞에서 얼굴을 피할 수 없다, 하나님의, 하나님 앞에서 숨을 수 없다라는 것을 깨닫고 바다에 뛰어들게 되죠. 그러나 천지의 창조주신 하나님께서 큰 물고기를 준비하시고 그 뱃속에 요나를 가둬놓으십니다. 아무리 배 밑바닥에 숨어도 다른 곳에 피하려고, 아무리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떠나려고 해도 하나님은 계속해서 요나를 찾아가시고 요나를 건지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숨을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나 스스로 여호와의 얼굴을 피하려고 숨는다고 생각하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절대로 숨을 수 없습니다. 이 아담과 하와도 어리석은 선택을 했습니다. 피할 수 없는 하나님 앞에 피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동산나무 뒤에 숨어버립니다. 그들을 숨어버린 그들을 향해 그들을 찾아오셔서 하나님은 다시 한번 말씀하십니다. 구 절 말씀입니다. 구 절 말씀은 함께 읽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아담을 부르시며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 있느냐. 네. 네가 어디 있느냐. 네, 성경에 나와 있는 하나님이 인간에게 하신 첫 번째 질문입니다. 네가 어디 있느냐. 하나님이 이들이 정말 어디 있는지 몰라서 내가 대체 어디 있느냐, 우리 숨바꼭질하자, 못 찾겠다 꾀꼬리, 그런 것일까요? 아니죠. 이 질문의 의미는 장소의 의미가 아니라 영적인 위치의 의미입니다. 나와 항상 함께하고 동행했던 너희들이 지금 나를 떠나버렸다. 대체 너희들은 어디 있느냐? 영적인 위치를 묻는 질문인 것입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기회를 주십니다.
내가 어디로 사라졌느냐? 내가 어디로 숨었느냐? 다시 나와라. 다시 내 앞에 나와라. 나와서 회개하고 다시 한번 우리의 관계를 정립하자. 화해하자. 화평케 하자. 라고 하시는 기회를 주시는 것입니다. 성경의 전체, 전체에 흐르고 있는 패턴은 항상 하나님이 기회를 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바로 심판하지 않으시고 바로 판단하지 않으시고 반드시 선지자를 보내시고 예언하시고 말씀하셔서 우리에게 기회를 주십니다. 다시 한번 돌아와라. 내 앞으로 돌아와라. 내가 어디 있느냐. 기회를 주십니다. 이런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 앞에 이들이 어떻게 대답합니까? 십 절 말씀 보면 이르되 내가 동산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우리가 죄 짓고 나서는 죄 짓고 나서 결코 해서는 안 되는 일이 있습니다. 점점 더 하나님의 얼굴을 피하고 숨는 것입니다. 우리가 죄를 짓고 난 이후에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묻고 부르실 때, 내가 어디 있느냐 물으실 때 우리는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됩니다. 그런데 이들은 어떻게 대답합니까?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이것은 사탄에게 철저히 속아버리는 것입니다. 너는 하나님 앞에 절대 나갈 수 없다. 네 스스로 그렇게 부끄러운 존재이고 수치스러운 존재인데 더 숨어버려야지. 어떻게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겠느냐. 사탄의 속임수에 빠져버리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더욱더 그럴 때일수록 더욱더 하나님 앞에 돌아오고 다시 나아오고 회개하길 원하십니다. 하나님, 제가 정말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 정말 해서는 안 될 짓을 했습니다. 잘못했습니다. 엎드리고 하나님 앞에 돌아오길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본다면 이 예수님의, 예수님 앞에 가장 잘 돌아온 사람이 누가복음 십오 장에 나오는 탕자이죠. 하나님 아버지, 탕자는 자기 아버지 집안에서 풍만한, 풍부한 재산을 물려받고 아주 유복하게 자랐습니다. 그리고 재산을 미리 받아 챙기고 먼 나라로 떠나, 먼 나라로 떠났습니다. 거기서 허랑방탕하게 재산을 다 썰어버리고 탕진해버렸습니다. 기근이 닥쳐왔습니다. 아무도 이들에게, 탕자에게 먹을 것을 주는 사람이 없자 이들이 탕자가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를 먹었다. 그마저도 허락되지 않았다라고 성경은 말합니다. 탕자는 문득 그에게 아버지의 많은 품꾼들이 있다라는 것이 생각났습니다. 아, 내가 아버지의 품꾼으로라도 들어가야 됐다. 아버지의 아들은 다시 못할 것 같고 품꾼으로라도 다시 돌아가야겠다. 그러면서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가죠.
탕자는 스스로 아버지의 아들이 될 것이라고 기대하며 돌아간 것이 아니라 그냥 품꾼으로 돌아가자 하는 마음으로 돌아갔습니다. 탕자가 잘한 것이 있다면 어떻게든 하나님 아버지 집으로, 자기 아버지 집으로 돌아갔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게 돌아간 탕자에게 성경은 뭐라고 말하느냐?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그리고 살찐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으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이 내 아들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은 아들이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라고 말씀합니다. 아버지의 품꾼이 되기 위해 돌아온 탕자를 이 아버지는 자신의 둘째 아들, 자신의 하나밖에 없는 아들로 지극히 환대하며 큰 잔치를 벌며 벌이고 환영하며 맞아줍니다. 그런데 사탄은 계속해서 우리에게 속입니다. 너 돌아가면 더 큰일 난다. 너 돌아가면 더 내쫓김 당한다. 건널 수 없는 강을 건넜고 너는 건널 수 없는 다리를 건너버렸다. 절대 돌아갈 수 없다. 속입니다. 그러나 돌아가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이 두 팔 벌려 환영하고 큰 잔치를 예비하고 기쁨의 잔치를 준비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이 질문 앞에 내가 어디 있느냐? 죄를 짓고 난 이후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질문하십니다. 그때 우리는 어떻게 반응해야겠습니까? 여러분, 절대 사탄에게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나는 돌아갈 수 없어. 나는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없어. 그런 잘못된 스스로 수치스럽고 부끄럽게 여기는 사탄의 속임수에 넘어가지 마십시오. 오히려 그럴 때일수록 하나님, 제가 더 잘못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나를 받아주신다는 믿음으로 나아옵니다. 라는 믿음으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한, 범한 아담과 하와는 스스로를 수치스럽고 부끄럽게 여기고 숨어버렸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들을 찾아오십니다. 그러면서 질문하십니다. 내가 어디 있느냐? 우리에게도 하나님이 질문하십니다. 내가 어디 있느냐? 이 질문 앞에 여러분 어떻게 반응하시겠습니까? 하나님, 제가 여기 있습니다. 제가 하나님을 떠나고 죄를 지었다 할지라도 저를 다시 찾아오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제가 하나님 앞에 다시 돌아가고 다시 무릎 꿇고 다시 회개하며 나아갑니다. 제 지은 죄를 모두 용서하여 주시는 하나님 앞에 제 죄를 회개하며 나아가오니 다시 한번 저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그 예수님의 복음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에베소서는 말씀합니다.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가 우리의 하나님과의 나 사이에 막힌 담을 허셨습니다. 이 말씀을 믿으심으로 다시 한번 우리들에게 기회를 주시는 내가 어디 있느냐 이 질문 앞에 대답하며 다시 하나님 앞에 돌아가며 기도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